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여기 지금 쏘렌토 하이브리드 흰색이 그냥 이렇게 많은데 오늘 요 쏘렌토 하이브리드 흰색 요거를 가장 좋은 조건으로 가장 좋은 가격으로 타는 방법으로 오늘 쫙 말씀드리기 위해서 오늘 여기 왔어요. 여기 와, 자, 여기 보이는 요 쏘렌토 하이브리드 흰색이 오인승 이륜구동 모델이에요. 요거 차 가격이 사천삼백만 원 정도 하는 차인데 요거를 월 오십육만 구천 원만 내면은 그냥 탈 수 있다는 겁니다. 케이비캐피탈에서 아주 좋은 가격으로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우리 금융맨이 꽤 노력해가지고서는 보험도 필요 없고 취등록세 이런 세금 같은 거 필요 없고 다른 거 아무것도 필요 없어. 매월 오십육만 구천 원만 내고 기름만 넣고 그렇게 타면은 되는 거예요. 아주 심플하지.
미디어오토.
이 사천삼백만 원짜리 쏘렌토 하이브리드 이륜구동 오인승 모델 요거를 사십팔 개월 동안 오십육만 구천백칠십 원을 내고 타는 KB캐피탈 장기렌트 상품이에요. 장기렌트 자동차이기 때문에 번호판이 다 허자, 호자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간 렌트카 번호판이 들어가요. 그리고 자동차 등록증에도 장진택이 샀다고 해서 장진택 명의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KB캐피탈 명의로 딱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기아자동차랑 거래하는 게 아니라 케이비캐피탈이랑 장기렌트로 거래를 한 거죠. 오십육만 구천백칠십 원 요게 사십팔 개월 동안은 요 납입금을 제가 다 검색을 해봐도 이 정도 가격 없습니다. 우리 금융맨이 KB캐피탈 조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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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라가지고 진짜 좋은 가격 만들어 온 거 이거 맞아. 잘했어. 예, 진짜 좋은 가격인데 나는 이것도 좀 비싸. 요거보다 좀 더 싸게 안 돼? 예, 그러면은 개월수를 좀 늘리면 됩니다. 기간을 사십팔 개월보다 더 기간을 늘려서 육십 개월로 하면은 조금 더 내려갑니다. 근데 육십 개월로 해도 이게 월 납입금이 너무 좀 부담이 돼 이런 분들은 보증금을 좀 걸어주시면 됩니다. 예, 보증금을 뭐 차값의 삼십 퍼센트를 걸어두거나 사십 퍼센트를 걸어두거나, 예, 보증금을 어느 정도 걸어두면은 월 납입금이 확 내려가요. 그리고 보증금은 이 계약이 다 끝날 때 다시 돌려받는 돈입니다. 그러니까 월 납입금이 조금 부담되신다 그러면은 보증금을 좀 걸어둬라. 근데 내가 이것저것 다 이렇게 다 따져봤는데 지금 우리 금융맨이 요 가져온 차트 딱 보니까 사십팔 개월 동안 오십육만 구천백칠십 원 내고 타는 게 지금은 가장 유리한 가격입니다. 이게 이게 제일 좋아. 웬만하면 이걸로 하세요. 띠리릭 띠리릭. 자, 이 영상을 보시고 또 스마트폰으로 막 검색을 해가지고 또 쏘렌토 하이브리드 장기렌트 하면은 월 이십만 원대, 뭐 월 삼십만 원대 이런 것들 막 검색이 될 거예요. 아, 그래서 그거 딱 보시고 나서 아, 이거, 이거 장진택 이거 오십육만 이거보다 싼 게 있는데 무슨 소리야, 이십만 원대도 있구만. 네, 이거 잘 보셔야 돼요. 그거 이십 몇만 원대 해가지고 딱 들어가서 보시면요, 선납금이라는 건 나옵니다. 선납금. 선납금을 많이 걸어두면은 월 납입금이 훅 내려가요. 선납금이라는 게 뭐야? 먼저 납입하는 돈입니다. 매월 끊어내는 거에 일부를 딱 잘라서 먼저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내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월 납입금이 이십만 원대까지도 내려가죠. 근데 선납금 이런 거 잘 따져보세요. 선납금을 뭐 일, 이천만 원씩 내고서는 차를 탈 거면은 굳이 저는 장기 렌트보다는 그냥 할부 쪽으로 가시거나 아니면은 리스, 이런 쪽으로 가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하다고 봅니다. 장기렌트 상품을 이용하실 거면은 그냥 월에 그냥 딱 내고 타는 게 가장 장기렌트 상품을 뿌듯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 장기렌트 상품을 이용할 때는 믿을 수 있는 회사랑 꼭 거래를 하셔야 돼요. 듣보잡 회사에서 뭐 진짜 좋은 가격에 뭐 이렇게 올려놨다 해서 그거 덜컥 했다가 나중에 뭐 이상한 무슨 사기 사건으로 이렇게 막 뭐 뉴스에서 보고 어 이거 내가 장기렌트 한 회사인데 저희가 무슨 사기꾼 회사였네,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지금 보고 계시는 오십육만 구천백칠십 원에 쏘렌토 하이브리드 타시는 요 장기 렌트 상품은 케이비캐피탈과 거래를 하시는 거고, 요 중간에는 우리의 믿음직한 금융맨이 열심히 예, 하고 있습니다. 금융맨도 여기저기 이제 얼굴 다 알려져 가지고 어디 가서 이상한 짓 하고 뭐 이러지도 못하는 인생이 됐어 벌써. 어, KB캐피탈 다 아는 회사잖아요. 이상한 짓 하겠습니까? 네, 장기 렌트는 진짜 믿을 수 있는 회사랑 꼭 하셔야 돼요. 네, 여기서, 여기서 내가 혼자 이럴 게 아니라 금융맨 거의 다 왔지. 금융맨한테 뭘 좀 물어봐야 돼. 내가 지금 내가 아무리 공부를 해도 약간 좀 애매한 것들이 있거든. 금융맨한테 오면 물어보자고. 띠리릭 띠리릭.
기자님, 기자님, 기자님.
아유, 금융맨.
아유.
나보다 훨씬 바쁜 금융맨.
아, 예, 아이고, 아닙니다.
미디어오토 운영을 조금 원활하게 됐어요. 광고도 많이 해주고 그래가지고.
예. 예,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예, 아유.
예. 하여튼 오늘 쏘렌토 하이브리드 오십육만 구천백칠십 원 요 가격 만들어 오냐고 너무 많이 수고했고, 그리고 진짜로 내가 이제 단도직입적으로 솔직하게 얘기를 해줘야 돼요.
네. 진짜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십육만 구천백칠십 원 외에는 들어가는 돈이 진짜 하나도 없습니까?
들어가는 돈 일체 없고요.
네.
무보증으로 지금 기자님이 사십팔 개월 기준으로 얘기를 해주신 거잖아요.
네.
근데 제가 처음에 기자님한테 얘기할 때 육십 개월이 좀 더 싸다 렌트료가 했는데 기자님이 사십팔 개월로 해야 제일 효율이 좋다.
음. 지금 우리 사십팔 개월 요 가격이 제일 메리트가 있더라고.
맞아요.
네.
실제로 그래서 그 가격 외에는 들어가는 돈 일체 없습니다.
그럼 뭐 취등록세, 보험료, 뭐, 뭐 이런 것들 하나도 없고.
네, 보험료도 다 들어가져 있고 취등록세, 세금까지 다 녹여져 있는 그 렌트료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응. 응. 자, 그러면은 진짜로 이게 진짜 추가로 들어가는 금액이 없는지. 기름은 넣어야 되는 거.
아, 기름은 넣어야죠. 예, 그거는, 그건 안 됩니다.
아, 기름은 넣고 타는 거. 기름값까지는 주지 않습니다. 기름은 넣고 타고. 그러면 엔진 오일 교환 요거 어떻게 할 거야?
모든 장기렌트 상품은 차를 계약하신 분께서 직접 점검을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어.
기본적으로는 그렇게 하셔야 되는데 가끔 또 그것도 조금 귀찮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그런 분들을 위해서 특약으로 정비 상품들을 추가로 넣을 수 있습니다.
음. 그러면 그 돈을 더 내면은 어떤 분이 와가지고선 차 가져가서 엔진오일 교환해가지고 다시 갖다 놓는 요런 상품도 있다는 거죠.
네, 상품마다 달라요. 삼 개월에 한 번씩 와가지고 점검도 봐주시고 주행거리가 만 킬로미터가 됐다 그러면 엔진오일 교체도 할 수 있고, 약간 이런 시스템도 원하시는 분들 한해서 특약으로 넣을 수 있으니까 그건 상담하시면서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음. 음.
그리고 이번에 미디어오토를 통해서 구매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쿠폰으로 스피드메이트 일 년 쿠폰을 드리거든요.
어, 일 년 동안 스피드메이트를 어떤 식으로 쿠폰을 줍니까?
할인받을 수 있는 쿠폰을 드립니다.
아, 할인 쿠폰.
아, 예. 모든 걸 다 해드릴 수는 없고요. 하지만 엄청 많은 이제 항목들이 있어요.
네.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휠 타이어 또는 스마트키 분실되는 경우 있잖아요.
네.
그런 경우에는 이 년 동안 보험을 가입시켜 드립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뭐 일 년 정도 타다가 지하 주차장 나오고 그러다가 휠이 다 긁히고 타이어가 옆에가 뭐 터지고 그랬어.
맞습니다.
요게 보험이 된다는 거예요.
보험이 되고요.
네.
한 짝만. 예, 한 짝만.
한 짝만.
예.
한 짝만.
사실 보험 안에 자세히 보면은요, 예, 다 그런 <laughs> 내용이 있는데 한 짝 가능합니다.
음.
예, 한 짝.
한 짝. 자, 그럼 보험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타다가 사고를 냈어.
아,
네, 사고를 냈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KB캐피탈 차량이기 때문에 KB캐피탈 고객센터로 전화하시면 여기 가입되어 있는 보험사에서 바로 출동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아, 근데 뭐 삼성화재나 이런 보험회사에다가 연락을 하는 게 아니라 케이비캐피탈로 연락을 하면은 보험 처리가 된다.
맞습니다. 네, 실제로 저희 지금 회사차도 다 캐피탈사 렌트카거든요. 전화를 해보면 굉장히 빨리 옵니다.
음.
일반 보험이랑 똑같아요. 보험은 원하시는 대로 조절할 수 있는데요. 대물 한도도 삼억까지 원하는 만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러면 기본적으로는 한 일억으로 지금 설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기본은 일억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계약하실 때 이걸 좀 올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예.
그런 분들은 삼억까지 올릴 수 있다.
띠리릭 띠리릭. 자, 쏘렌토 하이브리드 요거 우리나라에서 지금 가장 많이 팔리는 차기 때문에 주문해놓고 좀 뭐 오래 걸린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이 장기 렌트 상품 요거 딱 했는데 차를 빨리 줄 수 있어요?
지금 이 뒤에 보시다시피 지금 쏘렌토 하이브리드가 많이 있는데요. 이건 이미 계약이 거의 완료가 된 차량들이고 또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오 일에서 십 일 안에 모두 다 출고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요즘에 새 차 사면은 썬팅이랑 블랙박스 기본적으로 하잖아요.
네.
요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장기 렌트도 계약해 주시면 썬팅과 블랙박스는 기본으로 다 해드리고 있고요. 썬팅도 본인이 원하는 정도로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블랙박스 이 채널짜리, 사 채널 아니고.
아, 예. 아, 그거는 좀, 아, 예.
예, 예. 자, 그러면은 계약을 했어. 그리고 이제 집에서 기다리면 돼요. 뭐 여기 와서 차 가져가고 그러지 않아도 돼요?
다 백 퍼센트 탁송으로 보내드린다고 하고요.
어,
혹시 여기 와서 차를 가져가도 어, 아무런 혜택은 없다고 합니다.
아, 여기 와서 뭐 탁송료 뭐 좀 까주고 뭐 이런 거 없, 없이?
예, 그런 건 없다고 합니다. 예.
어, 그냥 다 집에서 그냥 탁송으로 받으시면 됩니다. 아, 요거는 좀 조금 난해한 질문인 것 같아서. 아, 요거 좀, <laughs> 어, 네.
어, 또 있나요? <laughs> 약간 지금 면접 보러 온 느낌이에요.
네.
<laughs> 예.
진짜 신용도가 진짜 안 좋은 친구가 와서 나는 이거 꼭 장기 렌트 하고 싶습니다. 신용도 때문에 왔다가 이렇게 막 죄송합니다 이러고 돌려보내시는 분들도 꽤 있잖아요. 요거는 좀 좋아졌습니까 이게?
사실 예전에 처음 장기 렌트가 나왔을 때보다 요즘에는 조금 기준이 완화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음.
그래도 기본적으로 이제 소득이 조금은 있어야 장기 렌트 상품을 가입하실 때 확실하게 좀 받을 수 있고요.
아, 그, 근데 막 뭐 나는 급여도 없고 백수야, 학생이야, 뭐 대학원생이야, 어, 이런 분들 되나요?
아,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보증금을 추가로 조금 요청드릴 수 있습니다.
보증금을 좀 넣으면은 어느 정도 좀 해결할 수도 있겠군요.
왜냐면 저희도 약간 그래도 보증이 <laughs> 있어야 할 수 있는 것들 있잖아요.
그치? 그치. 소득도 없는 분이 그냥 차 빌렸다가 차 갖고 어디 잠적해버리면 어떡해. 보증금으로 이거를 조금 좀 해결을 할 수 있다고 이제 보는 거군요.
맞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고, 또 요즘에는 이제 저신용자분들을 위한 상품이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런 금융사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알아보시면 아마
음, 음. 저신용자를 위한 또 다른 시스템이 또 뭐 있다고 합니다.
네, 있습니다.
띠리릭 띠리릭. 네, 주성아, 차원 돈 좀 많이 벌었냐?
아니요, 이제 시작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게 돼야 됩니다.
야, 이거 우리 광고를 이렇게 많이 했는데 사람들이 폭발적이진 않아?
폭발은 없었고요. <laughs> 예, 이제 좀 만들어가는 단계다. 언젠가는 터질 거라고 저는 믿고 있고요.
오늘 터질 거야.
예, 오늘 이걸로 또 터질 수도 있으니까요.
예, 오늘 이게 터져야지 이게 계속 우리가 좀 이렇게 더 좋은 조건에 뭐 이런 거를 좀 가져오지 않겠냐?
예, 이거 터지면은 이제 제가 또 분명히 엄청 좋은 조건으로 또 조율해서 와야죠.
응.
예.
그러니까 아니 나는 이 장기 렌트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다리품을 팔면서 이렇게 한다는 거는 알고 있었는데, 우리 금융맨이 그 어려운 고생을 하면서 여기 가서 막 제안서 들고 가가지고서는 막 이런 거 내가 옆에서 보면서 아, 제가 좀 미안한 것도 있고 좀 그랬어?
근데 진짜로 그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예, 진짜 이 조건 하려고 미팅 진짜 많이 하고, 예, 오늘 거로 터질 거라 믿기 때문에, 예, 보람 있지 않을까.
응. 그러니까 네, 오늘 요거 빵 터져야 됩니다.
예.
쏘렌토 하이브리드 오 인승 사천삼백만 원짜리 월 오십육만 구천백칠십 원에 사십팔 개월 동안 그냥 타시는 겁니다. 요 조건이 계속 있는 게 아니고요. <laughs> 조금 뭐 며칠 내로 또 올라갈 수 있어요. 고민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좋은 조건 딱 떨어졌을 때 바로 잡으세요. 오십육만 구천백칠십 원.
상담만 하셔도 되니까요. 진짜로 쏘렌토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한번 문의만 하셔서 진짜 가격이 이건가? 라고 알아보셔도, 예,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런 거 하지 마. 괜히 없어 보여.
<laughs> 그래도 터져야 돼요.
어. 바로 신청하세요. 딱 이러고 끝내.
아, 제발 그랬으면 좋겠는데. 근데 진짜 좋은 조건으로 가져왔으니까요. 예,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상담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 월 오십육만 구천백칠십 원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고고!
고고!